네, 안녕하세요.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 이제는 말할 수 있는 해피마마티비의 인생을 말하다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또 영상을 통해서 인사드리게 되어서 너무 요새는 기쁘게 생각하고요. 제가 오늘 영상 주제로 삼은 거는 말로 주고도 대로 못 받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전혀 주지 않아도 말로 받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 좀 한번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. 왜 그런 일이 있을까? 이제, 이제 제 경험과 또 그런 걸 토대로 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제 친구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제 친구가 있는데 진짜 성격이 뭐 화끈해요. 화끈하고 또 베풀기도 잘하고 또 오지랖도 넓어서 뭐 사람들이 좋아는 하죠. 좋아는 하는데 해주고도 해주고도 좋은 소리를 못 들어요. 그래서 그 친구가 매일 하는 얘기가 나한테 나는 왜 사람들한테 이렇게 인덕이 없느냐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인덕이 지는 너무 없다고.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걔를 쭉 지켜본 결과를 보면은 참 사람들한테 잘하거든요. 잘하는데 뭐가 문제냐면 말이 문제예요. 그렇게 해주고 나서 말을 좀 그렇다고 말을 안 하는 거는 아니에요. 걔는 말을 안 하는 건 아닌데 말을 너무 뭐라 그럴까 거칠게 표현을 한다고 그럴까요? 그냥 좋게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자기는 뭐 말을 그렇게 못한다고 얘기는 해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자기만 같지가 않거든요. 누구든요. 자기만 같으면 똑같이 그렇게 해줘도 상관이 없는데 제삼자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해요. 말에서 모든 게 다 전달이 되거든요. 아무리 잘 해주고도 그가 오죽하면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고 하잖아요. 그만큼 말이 엄청 중요하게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내가 오죽하면 그 표현만 잘해도 인생이 달라진다고 하는 게 다 그런 뜻이거든요. 그래서 그 친구를 보면 참 안타까울 때가 많아요. 그래서 내가 한 번씩 지적은 해주긴 해줘요. 근데 그때뿐이에요. 항상 알겠다고 해놓고 또 어느 시점 가면은 또 그냥 말로 그냥 복을 다 털어먹는다고 할까요? 그래서 보면은 본인이 항상 그래서 불만이 많은 거예요. 지가 해주고도 말로 주고도 되로도 못 받으니까 결론적으로는. 그러니까 항상 지는 인덕이 없다, 복이 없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그 말에 모든 게 복이 들어가 있고 또 말로 인해서 불행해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친구를 봤을 때 참 안타까운 생각이 들어요. 말만 참 잘하면 지가 인덕 없다, 인덕 없다 할 게 아니라 복이 저절로 들어올 텐데 말로 다 복을 까먹는다는 그런 걸 보면 참 말이 엄청 중요하다는 거, 표현이 엄청 중요하다는 거를 새삼 느끼게 됩니다. 근데 이제 어떤 사람 같은 경우는 또 진짜 뭐 해주는 건 없어요. 해주는 거는 상대편한테 해주는 건 없는데 말로 많이, 말로 막 이렇게 이것저것 그렇다고 너무 가식적인 것도 아니에요. 말을 차분차분하게 또 공손하게 하면서도 상대방 기분을 나쁘게 하지 않으니까 말뿐인 거 알지만은 그래도 그래도 걔한테는 뭔지 모르게 그냥 해주고 싶은 기분이 들어요. 밥이라도 한 끼 더 사주고 싶고. 그래서 그런 게 그, 그 사람은 그러니까 아무것도 해주는 거 없이 본인은 해주는 거 없이 상대방한테 말로 받는 그런 경우거든요. 그래서 이 인간관계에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표현만 잘해도 복이 저절로 들어올 수 있다, 이렇게 제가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 친구, 친구하고 또 제 아는 지인을 제가 비교를 해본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제 그 표현을 잘못해서 정말 나는 복이 없다, 왜 이렇게 인덕이 없느냐, 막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좀 본인을 좀 뭐라 그럴까 힘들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러면은 한번 본인을 한번 이렇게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내가 뭐가 문제점이 있는가. 내가 상대방한테 아, 줘놓고도 욕을 얻어먹는 경우가 종종 있잖아요. 오지랖이 또 넓어가지고 그런 경우는 아닌가 한번 좀 돌이켜 보시면 거기에서 좀 답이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좀 말을 그냥 안 하더라도 그냥 상대방한테 기분 나쁘지 않게 그냥 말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. 말을 어떻게 표현을 잘 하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이 그거를 갖다 좋게 받아들일 수도 있고 아니면 때로는 그거를 굉장히 자기와 다른 그런 또 오해의 소지도 가질 수 있으니까 그 표현을 그 사람마다 다 표현하는 방법이 다르거든요. 왜냐하면 똑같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각자의 만남이 다 다른 사람을 만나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적절한 표현을 하시면 뭐 나는 말로 주고도 되로도 못 받는다 그런 말이 안 나올 겁니다. 근데 정말 그 진짜 아무것도 해주지 않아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가치를 높게 해서 말로 표현을 잘 해가지고 그 가치를 높게 해가지고 상대방한테 진짜 그 인덕 있다 소리, 나는 왜 인덕이 있다 이런 소리 본인 스스로가 느낄 수 있게 한번 돌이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그 말의 모든 게 복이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항상 표현을 잘하는 방법을 한번 연구해 보시면 말로 주고 대로받는 경우도 없고, 나는 인덕이 없어, 나는 복이 없어 이렇게 얘기 안 하실 겁니다. 그러니까 한번 이 영상, 제 해피마마 지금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본인이 그런 상황에 부딪혔다고 생각이 드시면 한번 내 말에 좀 뭐가 문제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게 저도 항상 예전에는 참 표현을 잘 안 해서 오해를 많이 사고 또 이렇게 말하기가 싫어서 침묵했던 그런 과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참 인간관계에서는 굉장히 또 위험하고 또 오해의 소지도 많이 받고, 그런 거를 제가 어느 순간 깨닫고부터는 저도 표현을 굉장히 이렇게 적절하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. 그러다 보니까 참 인간관계가 많이 수월해졌고, 삶이 인간관계가 수월해지다 보니까 삶도 많이 편안해지고 좋아졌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피마마를 통해서 항상 얘기하는 게 표현만 잘해도 인생 삶이 훨씬 지금 삶보다는 훨씬 좋아질 거라고 장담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뭐 나이 드시고 뭐 나이 젊은 분이고 그거에 상관하지 말고 그냥 적절한 표현 그런 거를 잘 연구하셔서 좀 복 있는 삶, 또 아, 아, 삶이 살아보니까 그래도 재밌다 이런 삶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게 다 인간관계에서 모든 게 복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걸 염두에 두시고 그렇게 현명하게 지혜롭게 잘 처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. 이제 다음에 또 도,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무더위에 늘 건강 잘 챙기시고 좋은 일만 많이 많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